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윤 목사님 가는 길에 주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가족처럼, 아, 공동체를 또 가족처럼, 이것은 결코 쉬운 말이 아닙니다. 할 수 없는 말입니다. 안 되는 일입니다. 어떻게 교회가 가족처럼 될 수 있습니까? 힘들지요. 저희 집에 딸이 하나 있고 아들이 하나 있는데 딸이 어, 결혼을 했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가족은 싸움 붙이는 거 아니야. 우리 가족은 세 명이야. 언니는, 누나는 출가외인이야. 가족이 아니야. 단톡방에서 지워야 돼. 네. 물론 뭐 이 일로 인해 가지고 싸울 일은 없습니다. 뭐 아들도 웃자고 하는 이야기고, 그래서 아들하고 세 명이 있는 단톡방이 있고 네 명이 있는 단톡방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사위가 들어와 있는 단톡방도 따로 있고, 복잡합니다. 현대의 가족의 의미는 주어진 관계보다는 만들어가는 관계가 더욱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가족들, 또 교회에 주어진 믿음의 가족들 어떻게 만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우리에게 더욱더 소중하게 다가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주어진 가족과 또 만들어져가는 믿음의 공동체 가족이 의미 있고 유익한 관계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첫 번째 대지에서는 믿는 자들은 교회 가족을 자기 가족 대하듯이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은 믿는 자들은 교회 가족을 자기 가족처럼 대한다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자기 가족이 아닙니다. 그러나 가족처럼 대하는데 가족 이상이 될 수도 있고 훨씬 더 의미 있고 유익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에서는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꾸짖지 말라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어린아이처럼 될 수 있습니다. 또 고집이 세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에서 자녀들이 아버지를 꾸짖으면 안 됩니다. 어머니를 꾸짖으면 안 됩니다. 자식이 부모보다 목소리가 크면은 그거는 우상 섬기는 집입니다. 아무리 부모가 잘못했다 할지라도 자식이 부모보다 목소리 크면 안 됩니다. 교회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젊은 자들이 늙은이에게 목소리를 크게 한다든지 꾸짖는 것은 그것은 결코 바른 일이 아닙니다. 목사에게 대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면 다 목사입니까? 목사다워야지 목사지요? 저에게 그렇게 말했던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과부를 존대하라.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가 있으면 그들로 하여금 먼저 효를 행하게 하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즉 가족은 세대 간의 존중과 예의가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집에, 가정에서도 존중과 예의가 있어야 되고 교회에서도 존중과 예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공경해야 합니다. 아버지는 뭘 잘해서 공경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공경해야 합니다. 어머니는 나에게 뭘 잘해줘서가 아니라 당연히 공경해야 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학교에 가서 여러 가지 학문들을 배우지만 예전에는 한자를 배우지 않습니까? 천자문을 배우고, 그리고 학문을 배우기 전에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뭔가 하면은 소학입니다. 그것은 여섯 살, 일곱 살, 여덟 살 아이에게 한자로 된 그 소학책을 가르칩니다. 한번 소학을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옛날에 아이들에게 학문을 배우기 전에, 즉 팔 세 이전에 무엇을 가르쳤는지 한번 보십시오. 사람이 살아가면서 배워야 될 것들을 거기에 많이 기록해 놨습니다. 부모 앞에서 내 자녀를 혼내지 마라. 마찬가지입니다. 어른들 앞에서 내 자녀를 혼내지 말라. 그것은 아이가 마음이 상할 수도 있는 문제지만은 부모를 무시하는 문제입니다. 그런 것들도 나옵니다. 목소리 크게 하지 마라. 아침에 일어나면은 인사, 문안 인사드려라. 잠자기 전에 문안 인사드려라. 다 나옵니다. 수학 잘하고 과학 잘하면 뭐합니까? 위성 날리면 뭐합니까? 세대 간의 존중과 예의가 있어야 합니다. 부모를 공경해야 되고 효도해야 합니다. 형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저는 이것을 사랑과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하민이 수민이가 용돈을 받으면은 둘이 나눴어요. 반땅. 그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안 나눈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안 나누면 자기 거는 자기 거. 그래서 제가 알아서 줍니다. 우리 윤혜찬이가 졸업하면서 돈이 생겼어요. 아, 빵빵하게 생겼어요. 윤혜연이 얼마 줬을까요? 예, 윤혜연한테 물어봐야지. 예연아, 오빠가 주머니에 갑자기 용돈이 생겼는데 어, 이번에 얼마 받았어? 한 개도 안 받았지, 그지? 요거는 자매에게 대한 배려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일도 없는 겁니다. 예. 내가 한 이십만 원 생겼어? 한 오만 원 줬어. 그러면 자, 저기도 동생도 졸업식 할 때 이십만 원 생겼어? 오만 원 줄 수 있어. 그지? 그게 뭐예요? 사랑과 배려예요. In my pocket이 사랑과 배려가 아니라고. 내가, 내, 내가 졸업했는데 뭐, 내 꾼데 뭐. 요런 용현이는 다 해도 돼. 뭐 줄 사람도 없고 받을 사람도 없으니까 뭐.
시험도 못 쳤는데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가지고 성대 합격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너무 감사하죠. 이번에 성대 합격했어요. 좋은 데 가서 합격한 게 아니고 그 이상 갈 수 있는 실력이 있는데 시험을 못 쳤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 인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시 돌아오자. 윤혜찬? 돈 남았나 안 남았나? 아, 빨리 줘라. 오늘 좀 주자. 아, 어. 설교 끝날 때 끝나고 난 다음에 목사님하고 한번 이야기 좀 하자. 이게 사랑과 배려가 아니겠어요? 우리 어느 권사님이 전도를 했습니다. 김순호 목사님 교회입니다. 육십 년생 남자를 전도했어요. 아내는 없습니다. 집에는 누워 계시는 어머니를 모시고 삽니다. 그리고 아들이 하나 있는데 서른일곱 먹은 다운증후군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이분을 전도했어요. 아마 이야기하면은 혹시 여기 여러분 중에서 한 명이라도 왜 저런 사람을 전도했지? 이렇게 생각 드시는 분이 계십니까? 진짜 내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그런 마음이 들면은 우리는 정말 회개해야 됩니다. 이 전도한 권사님 진짜 대단하신 분이잖아요. 권사님이 남자를 전도했어요. 그리고 그것도 지질이 궁상, 궁상 떨고 있는 남자를 전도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에게 교회가 할 수 있는 게 뭔가 매주 반찬을 챙겨줬어요. 반찬 가게 하는 집사님이 또 도와주기도 하고 교회에서 남은 것들로 싹 정리해가지고 계속 이 집을 도와줬어요. 우리 교회도 반찬 남는 거 한번 생각해 볼 필요 있습니다. 그거 가져가서 먹으면 뭐합니까? 누구에게 필요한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 있어요. 우리 교회는 내가 둘러보고 둘러봐도 반찬 가져갈 드릴 분이 한 명도 안 계셔. 딱 한 분 계시는데 우리 유태수 집사님 좀 드리면 좋겠어요. <laughs> 잘해 드시겠지만은 진짜 안 그래요.
그래서 이분이 너무 고마워하는 거예요. 어느 날 목사님이 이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같이 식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식사하면서 밥이 나왔는데 이 다운 증후군 서른일곱 살 먹은 아들이 목사님한테 우리 한잔 할까? 그러는 거예요. 야, 그래서 웃으면서 또 이렇게 잘 넘겼대. 이게 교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믿는 자들은 교회 가족을 또 자기 가족을 돌보아야 합니다. 돌본다는 것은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멀리서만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찾아오셔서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간의 고통을 잊지 아니하시고 개입하십니다. 목자가 양들의 필요를 채우면서 희생적인 태도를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 공동체가 다가가서 돌봐주는 것입니다. 긍휼, 실천적인 사랑입니다. 상대를 소중히 여기면서 그가 처한 상황으로 들어가서 필요를 채워주고 회복을 돕는 적극적인 사랑의 모습을 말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는 자녀들이 또 손자들이 돌볼 수 있게 해라. 그래서 조부모를 돌봐야 됩니다. 부모를 돌봐야 됩니다. 자녀를 돌봐야 됩니다. 돌봐야 됩니다. 아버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제가 두 주에 한 번씩 지금 내려갑니다. 한 주는 잠실에 있는 동생이 내려가고 그 다음 주는 제가 내려갑니다. 그래서 요즘 무궁화 끊으면은 세 시간 이십 분 걸리는 것도 있고 세 시간 사십 분 걸리는 것도 있는데 한 만 칠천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내려가서 하루를 자고 오든지 이틀을 자고 오든지 또 함께 가서 밥도 먹고 옵니다. 혼자 계시니까. 근데 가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전에는 두 분이 같이 계시니까 좀 덜 내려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더 아쉬운 거예요. 그때 아버지 계실 때 좀 더 찾아뵐 걸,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행히도 막내가 옆에서 어머니를 잘 돌보시고 돌보고 또 어머니 모시고 또 교회도 갑니다.
교회에서는 과부와 어려운 이들을 도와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부가 뭡니까? 혼자 사는 사람? 예, 과부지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모든 재산들이 자식에게 다 내려갔습니다. 아들에게. 지금은 상속권이 남편이 죽으면은 오십 퍼센트가 법적 상속권이 있습니다. 그 나머지는 자식들에게, 딸들에게까지 균등하게 있습니다. 옛날 고대 근동에는 자식들에게 주었고 또 첫째에게는 다른 자식들보다 두 배의 몫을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참 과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의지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과부의 모습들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즉 믿음으로 살았던 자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사는 자입니다. 그러면서도 물질, 물질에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현대사회에서는 이런 분들이 참 찾기 드물 정도로 사회적인 복지가 잘 되어 있고 또 자녀들을 통해서 잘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지금 혼자 계시는 분들은 거의가 자식들이 준 카드가 하나씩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엄마 먹고 싶은 거 있을 때 마음껏 드세요. 그렇다고 해서 뭐 백화점 가가지고 백만 원짜리 옷 사고 이런 거 하라는 건 아니지만은 마음껏 드세요. 게으름에 빠져서 빈둥거리면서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험담하고 다니는 것도 경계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풍성한 교회가 정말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이들이 있는가? 아마 물질적으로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이들이 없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돌아가시고 나면 장판에 왜 그런 돈이 많은지, 장판 밑에 어느 누군가가 매트를 버렸는데, 침대 매트를 버렸는데 만 원짜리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싶어 끄집어냈더니 그 안 속에 계속해서 돈이 나오는데 이천만 원이 들었더라는 겁니다. 안 쓰고 자꾸 자꾸 주는 것들 모아놓는 거예요. 모아놨던 뭐 하시려고요? 셋째 아들 주려고요? 둘째 아들 주려고요? 안 주셔도 돼요. 드시고 또 뭐예요?
헌금하세요. 그리고 섬기세요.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야, 나 힘들어. 나 버는 것도 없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요. 저희 우리 장모님 버는 거 없습니다. 국가에서 나오는 돈, 그리고 집사람이 주는 것들. 명절 때마다 목사님 챙겨드리고 때마다 부교역자들하고 같이 가서 식사 대접해드립니다. 그리고 있는 거 헌금하는 게 낙이에요. 위암 수술 국립암센터 가서 했습니다. 또 몇 년 후에 그 정기적인 검사 가운데 폐암이 발견돼가 폐암 수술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뇌암까지 전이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손대지 않습니다. 한 오 년 이상 지난 것 같아요. 조금 조금씩 고통은 있는데 참, 참으시면서 하루에 맨몸 운동 두 시간 이상씩 하세요. 진짜 대단하세요. 그리고 새벽 기도에 한, 빠지지 않으세요. 그리고 주어진 것으로 뭐예요? 섬기고 헌금하고 합니다. 저는 우리 어르신들 일 년에 우리 장로님들 한 번씩 대접합시다. 근데 우리 어르신들이 뭘 해야 되느냐? 장로님들 대접하세요. 일 년에 한 번만 하세요. 야, 뭐 여기서 사주고 저기서 사주고 자꾸 먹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사세요. 우리 김현숙 권사님이 제 밥 사준다고 했는 거 지금 아직까지 제가 킵해놨습니다. 저축해놨습니다. 제가 안 잊고 있습니다. 제가. 아, 사준다 그랬는데 못, 못 먹어가지고, 못 먹어가지고 너무 미안해가지고. 사세요. 큰 거 안 사도 됩니다. 추어탕 사도 됩니다. 만 원짜리 사도 되고 만 이천 원짜리 사도 됩니다. 사세요. 베풀 때 더 훨씬 더 기쁨이 솟아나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제가 지난번에 한 말씀드렸지요. 한 해 동안 지나면서 목사에게 밥 한 번도 안 사는 사람들 회개하라 그랬지요. 회개하고 계십니까? 이천이십육 년도 돌아왔습니다. 일 년에 한 번만 사세요. 근데 제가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밥 산다고 말해, 말해보세요. 목사님 식사 한번 하시자고. 아, 장로님들 다 같이 가셔서 우리 간단한 거라도 식사 한번 하시자고. 하세요. 어른들뿐만 아니고 직장생활하는 청년들도 한번 해보세요.
반찬은 이야기 아까 했습니다. 아, 챙겨드릴 수 있는 분들, 따뜻한 것들 챙겨드릴 수 있으면 참 좋습니다. 어른들 모시고 식사 대접할 수 있고 또 가까운 데라도 영화라도 보러 가고 할 수 있다면 일 년에 한 번이라도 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따뜻하게 인사 잘하기 좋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오후에 신의 악당 꼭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영화관 가서 지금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 신의 악당 못 보신 분 우리 어르신들 모시고 신의 악당 꼭 보시고 또 뭐예요? 식사도 간단하게 하시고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개봉관에서 내려오기 전에 꼭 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믿는 자들은 교회 지도자들을 존귀와 존경으로 대해야 합니다. 가끔 오시던 우리 김성광 목사님, 대구에 계시는 김성광 목사님도 그분도 평생 동안 동네 목욕탕 한 번도 안 가신 분입니다. 제가 여쭤봤어요. 일부러 여쭤봤어요. 동네 목욕탕 안 가십니다. 교인들 만날까 싶어가지고. 목사님들 식사하는데 따로 차려놓고 따로 식사하는 목사님들 꽤 많습니다. 또 장로님들도 따로 차려놓고 목사님하고 장로님들끼리 모여가 식사하는 교회들도 꽤 있습니다. 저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건 아니다. 저는 같이 목욕 갑니다. 같이 운동합니다. 같이 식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인간의 회복을 의미하십니다. 참된 인간입니다. 가족들이 함께하는 것처럼 교회 식구들이 함께할 수 있고 참된 인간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것이 더 온전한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토요일마다 주일 오후 되면은 의자가 다 정리되고 테이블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토요일마다 청소를 하고 의자가 이 상태로 다시 원상 회복되어집니다. 작년 한 해 동안 거의 우리 이강욱 집사님 가정에서 운동도 했지만은 같이 함께 하고 정리했습니다. 전혀 이 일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지나가면서조차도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그분들은 기쁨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지칠 것입니다. 함께 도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시작은 못했는데 원래 연말에 한 가정이 일 년에 한 번씩 토요일 날 본당 청소하자. 제가 이야기만 했다가 실천으로 옮기진 않았습니다. 아직. 여러분들이 그렇게 마음 먹으시기 바랍니다. 일 년에 한 번씩이라도 우리 가족이 와서 토요일 날 의자 정리라도 한번 하자. 누가 하겠지? 당연히 하겠지. 안 하면 목사님이 하겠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목사님들이 또 장로님들이 또 우리가 함께 같이 식사하고 같이 움직이고 그 속에서 더 존중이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 같이 읽어봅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좋은 것 함께하라는 겁니다. 좋은 일 있으면 제일 먼저 전화하는 겁니다. 히브리 십삼 장 십칠 절 조금 전에 읽었습니다마는 우리 개역 개정 성경으로 읽습니다. 시작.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디식스 도어 포스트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교회를 이끄는 이들을 존중하고 지원해야 함을 분명히 했습니다. 교회는 제자를 삼고 믿음을 전수하기 위해 하나님이 세우신 두 번째 기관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어디예요? 가정입니다. 두 번째 기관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셨으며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이 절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남을 판단하기에 앞서 자신을 돌아보고 또 상대방을 돌아볼 수 있도록 우리는 신앙생활 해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 풍성한 가족은 성도가 성도를 서로를 존중하고 존경하면서 가족처럼 또 사랑하고 책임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공동체요, 가족처럼 대하는 우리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처럼 좋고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풍성한 교회를 통하여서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으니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또 서로가 서로를 나보다 낮게 여기면서 겸손하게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